우리 형사사법 체제를 보면 이제 혹시 법정 드라마 보셨죠?
한 번씩은 봤죠.
네, 법정 드라마 보시면 이제 형사 재판을 보면은 여기에 검사가 있고 맞은편에 피고인이 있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피고인의 옆에 변호인이 있고 둘이 대립적인 구도로 나오잖아요. 피해자는 어디 앉을까요?
피해자 검사 옆에인가요?
아니요, 피해자는 자리가 없습니다. 피해자는 이제 재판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안 나가도 돼요. 증인신문 때만 나가면 되는데 이러한 어떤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왜냐면 형사
아, 그래서 증인신문 할 때 막 벌벌 떨면서 가는 그런 영화 씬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실제로도 되게 증인신문이 살벌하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피해자가 없는 이유는 우리 법 체계에서 검사를 공익의 대표자라고 얘기를 해요. 검찰청법상. 그게 이제 피해자를 대신해서 검사가 국가 형벌권을 행사하는 주체로서 있는 거기 때문에 피해자의 자리는 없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요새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좀 반영해서 피해자 변호사의 좌석이 법정에 있긴 합니다.
아,
법원 규칙을 보면은 재판장의 맞은편, 예를 들면 재판장이 여기 있고 검사, 피고인 있고 이제 여기에 재판장 맞은편에 피해자 변호사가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 변호사를 선임을 하게 되면 피해자 변호사가 어쨌든 법정에서 출석을 해서 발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발언권을 또 주는구나.
예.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제가 예전에 사건을 수행할 때 보면은 피해자 변호사로 나가면 그냥 방청석에 앉았어요.
음,
방청석에서 이렇게 좀 쭈뼛쭈뼛하고, 왜냐면 자리가 없으니까 방청석에는 그냥 일반인도 다 볼 수 있어요.
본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요새는 이제 법정에 나가면 피해자 변호사도 그 안에 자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이제 기소가 되면 재판이 시작이 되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재판 절차에서 아까 말씀드린 피의자가 피고인이 되겠죠. 이제 피고인이 그때도 만약에 자백을 한다. 아, 나 했다. 자백을 하면 이제 더 할 게 없겠죠. 금방, 금방 끝나는데 부인을 한다.
음, 음.
나는 뭐 인정하지 않는다, 범죄를.
아, 억울하다, 뭐 이런.
예, 억울한 면이 있을 수도 있죠. 뭐 그렇게 하면은 피해자를 증인으로 부르죠. 증인으로 불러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피해자를 증인석에 앉혀놓고 검사랑 피고인의 변호인이 번갈아 가면서 물어보죠. 이 과정이 굉장히 피고인 입장에서는 이 절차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피고인 입장에서 부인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피해자 말이 사실이 아니다 이 얘기잖아요.
그걸 이끌어내야 되니까.
예, 그러면 사실이 아닌 거를 보여줘야 되니까 계속 구체적인 뭐 왜 이렇게 얘기했냐, 뭐 그때 조서를 보는 거예요.
예.
예.
아,
이쪽에서 조서를 보고 조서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말한 거랑 다르지 않냐 이렇게 하고 이제 그거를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재판장님도 물어보시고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이 절차를 준비를 잘 해야겠죠. 왜냐하면 이때 법원에서 피해자를 처음으로 보는 거죠.
음,
얼굴을. 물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때 피해자 진술 태도, 왜냐하면 기록상에는 그런 게 안 나와 있으니까 진술 태도나 어떤 어조나 이런 것들도 다 현출이 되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는 증인신문을 잘 준비를 해야겠죠.
음, 음, 음.